건설 기업인들이 상당히 위축되어 있더라고요. 원인은 첫 번째가 건설 경기가 장기간 침체되면서 그로 인한 경영활동이 매우 위축되어 있다는 것을 느꼈고, 또 한 가지는 최근에 안전 이슈가 불거지면서 위축이 돼 있더라고요. 안전사고는 OECD 상위 10개국보다 우리나라가 2배 이상 많은 좀 안타까운 현실인데, 안전사고와 관련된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되는 건 맞습니다. 주무부처로서 건설 기업인들이 사기를 높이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된다고 보거든요. 2차 추경 때도 일부 예산이 반영됐는데 그거 가지고는 턱없이 부족하거든요. 건설 경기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정부 예산을 좀 더 확충해서 제출해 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그리고 안전 문제와 관련해서 기업이 전적으로 책임지는 그런 분위기는 저는 뭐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. 하고 건설 현장에 대한 전수조사를 통해서 안전에 대한 실태조사가 그 국토부 차원에서 좀 이루어져야 된다. 그걸 바탕으로 왜 사고가 일어나는지, 그리고 어떤 점을 개선해야 되는지, 뭐 제도가 필요하면 제도 개선을 해야 되는 것이고, 정부가 지원이 필요하다고 하면 지원도 해야 되는, 그래서 기업과 정부가 같이 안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보는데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십니까?
당연히 동의하고 있고요. 뭘 도와야 될지 또 뭘 개선해야 될지 문제점을 찾고 징계하기보다는 포지티브한 내용들이 결합돼서 사고조사가 진행되는 게 좀 더 미래지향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.
건설 관련 기업인들이 많이 위축돼 있기 때문에 안전 이슈에 대해서 정부가 노력하고 있는 점들을, 그리고 정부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기업인들이 알 수 있도록 장관께서 직접 나서서 관련 기업인들하고 뭐 간담회도 하고 면담도 하고 직접 현장도 방문해보고 하는 대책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이유자를 하는 거죠. 그 얘기를 해주고 이 얘기를 들어보고.